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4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3반 친구들 다들 모둠으로 잘 앉아주었네요. 그러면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할까요? 자, 하나, 둘, 배움이 즐거운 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교과서 단원이랑 교과서 소단원 확인하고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교과서는 56페이지입니다. 우리 56페이지 첫 번째 대단원 나만의 색을 찾다 단원이고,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소단원 개성적인 발상과 표현이라는 소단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교과서 잘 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수업에 시작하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영상 자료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다들 앞에 화면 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뒤에 앉은 친구들도 앞에 화면 잘 보이죠? 네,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영상을 틀어주도록 할 건데 영상에 총 두 가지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 영상 속에 나타나는 인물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유의하면서 영상을 지금부터 감상해 보겠습니다. 네, 영상 다들 잘 봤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영상에서 나온 인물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었는지 한번 누가 말해볼까요? 아, 우리 도희가 손 들어줬는데요. 도희 한번 말해볼까요? 아, 우리 도희가 아주 예리하게 보더니 잘 말해주었어요. 그렇죠. 우리 첫 번째 영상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어떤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렇죠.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이었죠. 우리 헨리라는 친구가 방 청소를 안 했는데 전현무가 어떻게 말했나요? 그렇죠. 잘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잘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내용이 우리 첫 번째 영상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럼 혹시 두 번째 영상 내용 누가 말해볼 친구 있을까요? 아, 우리 도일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아, 우리 도일이가 영상 내용 잘 봐줬네요. 자, 우리 두 번째 영상에서는 개그 프로그램이 나왔었죠. 네, 우리 친구들 브이로그 다들 아나요? 네, 우리 두 번째 영상에서는 브이로그를 찍는 사람들을 되게 우스꽝스럽게 표현한 개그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브이로그를 우스꽝스럽게 표현한 영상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을 살펴보면서 첫 번째 영상에서는 잘한다 라는 표현이 나왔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브이로그를 찍는 사람들을 되게 우스꽝스럽게 묘사하면서 표현을 했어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이러한 두 가지 표현을 통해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잠깐 동안 생각해보고 말해보도록 할까요? 자, 누가 한번 말해볼까요? 아, 우리 은영이가 아주 손을 번쩍 들어줬는데 은영이 한번 말해볼까요? 아, 역시 은영이가 국어 반장답게 내용을 잘 정리해서 말해주었어요. 자, 우리 전현무가 헨리한테 잘한다라고 말하니까 헨리가 죄송해요 하면서 청소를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렇게 브이로그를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면서 우리 친구들 다들 영상 보면서 크게 웃었죠. 이런 표현을 통해서 은영이가 이렇게 말을 해주었어요. 말하고 싶은 내용을 돌려 말한다 이렇게 해주었는데 선생님이 다른 표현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우리 우회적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우회적으로 표현한다 라는 내용이 돌려서 말한다 라는 내용인 거 다들 알고 있죠? 우회적으로 표현한다 라는 내용이 바로 돌려서 말한다랑 같은 뜻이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가 확인한 두 가지 표현이 바로 이번 시간에 배울 반어와 풍자라는 내용과 관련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작품 배웠나요? 아, 그렇죠. 춘향전이란 작품 배웠는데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그럼 춘향전에서는 어떤 반어 표현이 있는지, 어떤 역설, 어떤 풍자 표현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이제 학습 목표 확인하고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할게요. 자, 이제 선생님이 노란색 분필로 학습 목표 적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나만의 국어 노트에 학습 목표 잘 적어봅시다. 자, 학습 목표. 자, 학습 목표 첫 번째는 우리 고전소설 춘향전에 쓰인 반어와 풍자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의 가치 있는 경험을 반어와 풍자를 통해 표현할 수도 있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학습 목표 다들 잘 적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학습 목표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아, 우리 3반 친구들 역시 열정적인 반답게 아주 큰 소리로 읽어주었어요. 자, 그럼 이제 이 학습 목표 두 가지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 선생님이 안내해 줄게요. 자, 우리 첫 번째 학습 목표와 관련해서는 우리 활동 1번으로 우리 고전소설 춘향전에 쓰인 단어와 풍자의 원리와 그 효과에 대해서 파악하고, 자, 우리 두 번째 학습 목표와 관련해서는 우리 자신의 가치 있는 경험을 이러한 반어 풍자 원리를 활용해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번 시간에 어떤 내용을 할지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활동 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과 함께 어떤 표현 배운다고 했어요? 그렇죠. 반어와 풍자 배운다고 했었죠. 그래서 반어, 풍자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선생님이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반어와 풍자가 무엇인지 알아보았는데요. 자, 그래서 반어가 결국 우리 앞에서 확인했던 내용 중에 어떤 표현이 반어였어요? 그렇죠. 이렇게 전현무가 잘한다라고 했던 말이 반어였고, 그러면 그 이후에도 우스꽝스럽게 표현한 게 그렇죠. 바로 풍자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부터 여러분들 활동지 다들 펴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 활동지에 이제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배운 춘향전을 짧게 정리한 내용을 짧게 내용을 잘라서 여러분께 나누어 주었어요. 그러면 그 부분을 읽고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그 부분에서 어디에 반어가 나타나는지, 어디에 풍자가 나타나는지 첫 번째로 그 표현 방법과 부분을 찾고, 두 번째로 그 표현 효과가 무엇일지 찾으면 됩니다. 다들 잘 이해가 됐나요?
아, 우리 동훈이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데 선생님 두 가지 뭐 찾으라고 했었죠? 네, 맞습니다. 바로 표현 방법과 구분, 그리고 표현 효과. 다른 친구들도 잘 이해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15분이라는 시간을 줄 테니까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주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선생님을 불렀어요? 아, 풍자를 어떻게 파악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우리 앞에서 풍자 내용으로 어떤 영상을 봤었죠? 그렇죠. 브이로그 관련된 내용을 봤었는데 그때 친구들 반응이 어땠어요? 그렇죠. 친구들이 다 웃었죠. 그럼 풍자는 사람들을 웃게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그러면 우리 춘향전 읽으면서 어떤 내용에서 우리가 웃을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풍자를 더 잘 찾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고요? 네, 그러면 우리 미주 활동 계속 진행해 볼게요. 네, 활동 시간이 3분 남았습니다. 활동에 참고해주세요. 네, 활동 시간이 끝났습니다. 혹시 시간 더 필요한 친구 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정리한 내용을 한번 발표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발표 들을 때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그렇죠. 친구가 발표하는 내용 중에 인상 깊은 내용을 나만의 국어 노트에 정리한다 라고 했었는데 우리 발표 내용 잘 정리하면서 친구들 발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먼저 발표할 친구 있을까요? 아, 우리 현석이가 손 들어줬는데요. 우리 그럼 현석이 다 찾은 내용을 한번 발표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합시다. 우리 친구들 다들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자, 우리 현석이는 반어 표현 하나를 찾아주었네요. 자, 우리 자료 1번에 보면 춘향이가 어사또를 보고 명관이다 라고 말을 하는 내용이 있었죠. 근데 이 명관이란 뜻은 되게 좋은 뜻인데 지금 자기에게 수청을 들라는 어사또에게 명관이다 라고 말을 한 걸로 보아 반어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우리 현석이가 말을 해주었어요. 우리 현석이 역시 잘 말해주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현석이가 찾은 내용 말고 다른 내용 찾은 거 발표해볼 친구 있을까요? 아, 우리 사빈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아, 예, 좋습니다. 사빈이가 역시 고전소설에 관심이 많더니 중요한 내용을 찾아주었어요. 바로 우리 자료 2번에서 우리 어떤 현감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임실 현감이다. 임실 현감이 갓을 뒤집어 쓴 장면에서 웃음을 유발해서 풍자를 나타냈다, 이렇게 말해주었어요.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우리 친구들 자료 2번 읽을 때 되게 피식하던데 그 내용을 잘 찾아낸 것 같아요. 혹시 사빈이 이 내용 말고 다른 내용 찾은 거 있나요? 아, 이 내용밖에 못 찾았다고요? 혹시 그러면 풍자 내용 중에서 이 내용 말고 다른 내용 찾은 친구 있을까요? 아, 우리 판근이가 손 번쩍 들어주었는데요. 판근이 한번 말해볼까요? 아, 판근이가 우리 다른 내용도 찾아서 잘 말해주었어요. 자, 우리 또 자료 2번에서 임실 현감 말고 구례 현감이란 사람이 있었죠. 자, 이 구례 현감도 되게 웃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우리 발표 들을 때 우리 예인이 되게 고개 끄덕끄덕 했었는데 우리 판근이가 어떻게 내용을 말해줬어요? 그렇죠. 우리 구례 현감은 말을 거꾸로 타는 모습이 굉장히 웃겼다, 이렇게 말해줬는데요. 우리 예인이 발표 내용 굉장히 잘 들어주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친구들이 단어와 풍자의 내용을 작품 속에서 찾은 내용을 바탕으로 단어와 풍자가 어떤 것인지 직접 적용해보고 그 효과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학습목표 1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 학습목표 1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습 목표 1번과 관련해서 학습 1번 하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두 번째 학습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두 번째 학습 활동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두 번째 활동 선생님이 PPT로 학습 안내해 줄 텐데 잠깐 PPT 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 PPT에 보면 자, 우리 선생님이 크게 네 글자를 적어놨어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바로 표어쓰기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표어를 한번 써보도록 할 거예요. 자, 다음으로 넘기면, 자, 그러면 자, 표어를 쓸 건데 첫 번째로 어떤 점에 유의해서 써야 된다고 나와 있죠? 네, 그렇죠. 바로 단어와 풍자 표현을 한 가지를 담아서 표어를 쓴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표어를 쓰되 단어나 풍자 표현을 한 가지 담아서 쓰고, 자, 두 번째 유의사항이 뭐였죠? 그렇죠. 자신의 가치 있는 경험을 담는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우리 지금부터 자신의 가치 있는 경험을 풍자나 단어를 통해서 나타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세 번째 활동도 같이 읽어볼까요? 그렇죠. 우리 개별 활동으로 한 내용을 모두원과 서로 공유하면서 한 줄 평을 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표어를 쓰고 여기 내용에 대해서 다른 친구들의 활동 내용을 보고 한 줄 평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20분이라는 시간 줄 텐데요. 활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빈이는 선생님 왜 불렀어요? 아, 표어를 써야 하는데 분량을 어떻게 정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아, 잠시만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 잠깐만 보도록 할까요? 유빈이가 중요한 내용을 말해줬는데 유빈이가 표어를 써야 하는데 분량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해주었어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우고 있는 내용이 뭐였나요? 그렇죠. 바로 반어와 풍자였죠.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반어와 풍자를 바탕으로 표어를 쓰는 게 더 중요하고 표어의 분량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생각해서 써도 될 것 같아요. 다들 어떻게 활동하는지 잘 이해가 됐나요? 네, 좋습니다. 우리 유빈이도 활동 어떻게 하는지 잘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러면 지금 다시 활동 시작해주세요. 활동 시간이 3분 남았습니다. 활동에 참고해주세요. 네, 활동 시간이 끝났습니다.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 있을까요? 아, 우리 진우랑 모모등 친구들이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1분 정도 시간 더 줄게요. 다른 친구들은 표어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우리 진우 활동 다 했나요? 네, 우리 친구들 활동 다 한 것 같으니까 그러면 우리 발표 들으면서 활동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기가 쓴 표어 자신 있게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아, 우리 명은이가 손 들어줬는데요. 우리 명은이 발표하는 내용 잘 듣고 우리 국어 노트에 잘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아, 명은이가 역시 아주 역사 동아리 부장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명은이는 단어를 활용해서 표어를 써주었어요. 자, 우리 그 표어 내용 뭐였는지 다들 잘 들었나요? 한번 크게 다시 읽어볼까요? 네, 바로 동아리에 가기 싫다라고 말을 했었죠. 그래서 자기는 동아리 활동을 너무 가고 싶은데 그 마음을 가기 싫다라는 반어적인 표현을 통해서 표어를 써주었어요. 우리 명은이, 다른 친구들이 명은이 표어에 어떻게 한 줄평 남겨주었나요? 네, 명은이가 쓴 표어에 우리 석현이가 그거 반어가 아니고 진심인 것 같아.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었다고 해요. 우리 명은이가 동아리 활동 때문에 힘들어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명은이 동아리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선생님 생각했을 때는 동아리 활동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진심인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여러 친구들의 발표 내용 들어보면서 친구들이 자신의 경험을 반어와 풍자를 활용해서 쓴 내용을 들어보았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학습 목표 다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 두 번째 학습 목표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 번째 학습 목표와 관련해서 두 번째 활동 진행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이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서 우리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난 거야?
음.